여기는 밟는 것만으로도 인챈트가 되는 세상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인챈트 테이블을 설치해두고 원하는 장비를 들고 밟으면 사기적인 아이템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번엔 이걸로 네더라이트 주개를 얻어볼 겁니다. 우선 돌도구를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먹을 걸 구해줘야 하는데 아무래도 지옥까지 갔다가 네더라이트를 캐야 하는 머나먼 여정을 떠나줘야 하니까 평소보다 더 많은 얻을 걸 얻어줘야 할 것 같거든요. 물론 좋아요도 평소보다 더 많이 받아야. 무튼 주민마을을 발견해서 철 방어구도 얻어줬고요. 각종 아이템도 얻어줬습니다. 그리고 책을 만들려면 가죽과 종이가 필요하니까 사탕수수를 조금 캐줬습니다. 어쨌든 본격적으로 지하로 내려가줬고요. 지하에는 수중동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무문을 이용해서 필요한 자원을 캐줬습니다. 물론 더 내려와서 다이아몬드도 캐줬고요. 이 다이아몬드로 만든 인챈트 테이블로 사기적인 장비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렇게 지옥에 들어오고 나선 굴착기 마냥 모든 것을 다 파줬습니다. 드디어 고대 잔해 4개를 다 캐줬고 네더라이트 주개를 만들어줬습니다.